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네게 있게 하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마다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하심, 치료하심, 살아계심이 갑절로 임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주여, 삶의 어려움, 고난, 역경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간절함이 갑절의 영광으로 드러나게 하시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길 때 막혀있던 삶의 문이 열려지는 갑절의 은혜, 생명의 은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